30년 동안 한 회사에서 묵묵히 일하다 은퇴한 김민수 씨. 국민연금은 기대보다 적게 나오고 기초연금으로 조금이나마 생활비 보탬을 기대했지만 결과는 탈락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연금자산 전문가 이만수입니다. 이유는 단순했습니다. 김민수 씨가 가진 집과 자동차 그리고 은행 예금이 기준을 조금 넘겼기 때문이죠. 문제는 김민수 씨처럼 기초연금을 받을 줄 알았다가 막상 못 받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다는 겁니다. 특히 나는 해당 안 될 거야 하고 방심하는 50대, 지금이 바로 대비할 시기입니다. 기초연금은 단순히 나이만 채운다고 받을 수 있는 제도가 아닙니다. 소득, 재산, 심지어 배우자와 자녀 명의까지 꼼꼼히 따져보고 준비해야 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기초연금을 못 받게 되는 사람들의 5가지 공통점을 실제 사례와 함께 알려드리고 50대부터 시작해야 할 준비 방법까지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혹시 나도 해당될지 모르는 불안함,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해소하실 수 있을 겁니다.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정중하게 부탁드립니다. 앞서 평생 성실하게 살아오신 김민수 씨 이야기를 해드렸습니다. 아마 영상을 보시는 많은 선생님들께서 남의 일 같지 않다고 느끼셨을 겁니다. 나도 저렇게 되는 거 아니야? 하는 불안한 마음도 드셨을 테고요. 괜찮습니다. 오늘 그 불안감의 실체를 정확히 알려드리고 어떻게 대비해야 하는지 그 길을 보여드리기 위해 이 영상을 만들었으니까요. 지금부터가 진짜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대체 그놈의 기초연금 기준이 뭐길래 이렇게 많은 분들이 애를 태우는 걸까요? 사실 기준 자체는 아주 간단해 보입니다. 첫째, 만 65세 이상이어야 하고, 둘째, 대한민국 국적을 가지고 국내에 거주해야 합니다. 너무나 당연한 이야기죠. 문제는 바로 세 번째 기준, 바로 소득인정액입니다. 이 소득인정액이라는 녀석 때문에 우리를 웃고 울게 만드는 모든 일이 벌어집니다. 2025년 기준으로 혼자 사시는 단독 가구는 월 소득인정액이 220만 원, 부부가 함께 사시는 가구는 352만 원 이하여야 기초연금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여기서 많은 분들이 첫 번째 오해를 하십니다. 나는 월급도 없고 연금도 100만 원밖에 안 나오는데 왜 탈락이야? 바로 소득인정액이 단순히 매달 통장에 꽂히는 돈만을 의미하는 게 아니기 때문입니다. 소득인정액은 여러분이 가진 소득과 재산을 모두 월 소득으로 환산해서 더한 금액입니다.
한마디로 정부가 보기에 이 어르신이 이 정도 재산과 소득이 있으니 한 달에 이 정도는 버는 셈이구나 하고 계산하는 가상의 소득인 셈이죠. 손에 쥐는 현금이 아니라 서류상의 계산값이라는 점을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소득에는 국민연금, 공무원연금 같은 공적연금은 물론 이자나 사업소득도 포함됩니다. 재산에는 살고 계신 집이나 땅 같은 부동산, 자동차, 은행 예금, 주식, 보험까지 사실상 여러분이 가진 거의 모든 것이 들어갑니다. 이 복잡한 계산법 때문에 탈락자가 속출하는 겁니다. 보건복지부 통계에 따르면 실제로 기초연금을 신청했다가 탈락하는 비율이 결코 적지 않습니다. 특히 소득이나 재산이 조금이라도 있는 분들이 이 기준에 아슬아슬하게 걸려 안타깝게 탈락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어떤 이유로 가장 많이 탈락하는 걸까요? 그 대표적인 이유 몇 가지를 실제 사례와 함께 더욱 깊이 짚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탈락 사유는 바로 부동산, 특히 살고 계신 집 한 채 때문에 발목을 잡히는 경우입니다. 경기도에 거주하시는 이 선생님의 사연입니다. 남편과 사별하고 30년 된 낡은 빌라 한 채에서 혼자 살고 계셨습니다. 자녀들이 주는 용돈 30만 원과 국민연금 50만 원이 소득의 전부라 당연히 기초연금을 받을 줄 알았다고 합니다. 하지만 결과는 탈락이었습니다. 이유는 단 하나, 살고 있는 빌라의 공시지가가 몇 년 사이에 부쩍 올라 재산으로 환산했더니 월 소득인정액 기준을 살짝 넘어버린 겁니다. 이게 정말 안타까운 지점입니다. 내가 팔아서 당장 현금으로 쓸 수 있는 돈도 아니고 그냥 깔고 앉아 사는 집일 뿐인데 정부는 이것을 소득으로 계산해 버립니다. 특히 서울이나 수도권처럼 집값이 비싼 지역에 사시는 분들은 다른 소득이 전혀 없어도 집 한 채만으로 기준을 훌쩍 넘겨버리는 경우가 비일비재합니다. 내 의지와 상관없이 주변 지역이 개발되거나 부동산 경기가 과열되어 공시지가가 올랐을 뿐인데 그게 오히려 복지 혜택을 가로막는 족쇄가 되어버리는 참으로 아이러니한 상황인 셈입니다. 물론 기본 재산액 공제는 대도시 1억 3,500만 원, 중소도시 8,500만 원, 농어촌 7,250만 원으로 세분화되어 있지만 가파르게 오르는 집값을 따라가기에는 턱없이 부족한 실정입니다.
두 번째로 많은 분들이 놓치시는 것이 바로 금융재산입니다. 평생 아끼고 아껴 노후를 위해 은행에 차곡차곡 모아둔 예금, 자녀 결혼자금으로 주려고 묻어둔 적금이 오히려 부메랑이 되어 돌아오는 경우입니다. 금융재산은 기본적으로 2천만 원을 공제하고 나머지를 소득으로 환산하는데요. 예를 들어 부부 가구가 예금으로 2억 원을 가지고 있다면 여기서 2천만 원을 뺀 1억 8천만 원이 재산으로 잡히고 이것을 연 4%의 소득 전환율을 적용해 월 소득으로 환산하면 약 60만 원 정도가 됩니다. 다른 소득이 없어도 이 예금 하나만으로 소득인정액이 꽤 높아지는 셈이죠. 더 큰 문제는 보험입니다. 특히 저축성 보험이나 연금보험에 가입하신 분들은 반드시 확인하셔야 합니다. 지금 당장 해지해서 받을 수 있는 해지환급금을 기준으로 금융재산에 포함시키기 때문입니다. 이거 깨면 손해라 묶여있는 돈인데 이것도 재산이야? 하고 억울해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맞습니다. 억울하지만 규정상 해지환급금은 명백한 금융재산으로 잡힙니다. 심지어 내가 가입한 줄도 모르고 잊고 있던 휴면 보험 계좌의 해지환급금까지 귀신같이 찾아내 재산에 포함시킵니다. 수십 년 전에 자녀가 취직해서 처음으로 부모님께 들어준 보험 하나가 나중에 기초연금에 발목을 잡는 안타까운 사례도 있었습니다. 세 번째는 자동차입니다. 아니, 20년 된 고물차 한 대 굴리는 게 무슨 재산이냐고 하실 수 있습니다. 맞습니다. 하지만 기준은 냉정합니다. 차량 가액이 4천만 원 이상이거나 배기량 3000cc 이상인 고급 자동차로 분류되면 그 가액 전체가 그대로 재산으로 잡혀버립니다. 여기서 중요한 함정이 있습니다. 자녀나 사위가 타는 차인데 명의만 부모님 앞으로 해두는 경우가 생각보다 많습니다. 세금이나 보험료 문제로 그렇게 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하지만 기초연금 심사에서는 무조건 명의자 기준으로 재산을 산정합니다. 나는 구경도 못 해본 외제차가 내 재산으로 잡혀서 연금에서 탈락하는 황당한 일이 벌어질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특히 차량가액 4천만 원 이상인 고급 자동차는 10년이 지나도 예외 없이 재산으로 산정되지만 배기량 3000cc 이상이더라도 차량 연식이 10년 이상이면 고급차 기준에서 제외되어 일반 재산으로 계산될 수 있다는 점을 알아두셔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많은 분들이 간과하지만 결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것이 바로 부부 모두의 재산을 함께 본다는 점입니다. 기초연금은 개인 단위로 신청하지만 소득과 재산을 따질 때는 반드시 부부의 것을 합산해서 봅니다. 예를 들어 남편은 소득이 전혀 없지만 아내 명의의 작은 상가나 오피스텔이 있다면 두 사람 모두 기초연금을 받기 어려워집니다. 내 재산은 내가 알아서 하는 거지 배우자 것까지 왜 끌어들이냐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법적으로 부부는 경제 공동체로 보기 때문입니다. 지금 당장 배우자 통장에 얼마가 있는지, 어떤 보험을 가지고 있는지 서로 투명하게 공유하고 점검하지 않으면 나도 모르는 사이에 연금 탈락자가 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네 가지, 부동산, 금융재산, 자동차, 그리고 부부 재산 합산. 이 네 가지가 바로 평범하게 살아오신 우리 선생님들을 기초연금 탈락으로 이끄는 가장 큰 걸림돌입니다. 중요한 것은 이 모든 기준이 매년 조금씩 바뀐다는 사실입니다. 올해는 아슬아슬하게 턱걸이로 받았다고 해도 내년에 공시지가가 오르거나 금융소득이 조금만 늘어도 바로 탈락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지금 50대, 60대이신 선생님들의 현명한 준비가 더욱더 중요해지는 것입니다. 가만히 앉아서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적극적으로 내 재산 상태를 점검하고 관리하는 지혜가 필요한 때입니다. 그렇다면 그 복잡한 소득인정액은 도대체 어떻게 계산되는 것이고 우리는 무엇을 준비해야 할까요? 그 속을 자세히 들여다보겠습니다. 소득인정액은 크게 두 가지, 소득평가액과 재산의 월 소득 환산액을 더해서 계산합니다. 먼저 소득평가액부터 보겠습니다. 여기에는 근로소득, 사업소득, 그리고 공적연금소득 등이 포함됩니다. 2025년 기준 일을 해서 버는 근로소득의 경우 월 113만 원까지는 아예 없는 돈으로 쳐주고 그 초과분에 대해서만 70%를 반영합니다. 예를 들어 한 달에 200만 원의 아르바이트 소득이 있다면 113만 원을 뺀 87만 원의 70%인 60만 9천 원만 소득으로 계산하는 식입니다. 정부가 어르신들의 근로 의욕을 꺾지 않으려는 최소한의 배려인 셈입니다. 하지만 문제는 국민연금이나 공무원연금 같은 공적연금입니다. 이 연금들은 안타깝게도 한 푼도 빼주지 않고 전액 그대로 100% 소득으로 잡힙니다. 이제 더 중요하고 복잡한 재산의 월 소득 환산액을 들여다볼 차례입니다. 여러분이 가진 집, 땅, 예금, 보험, 자동차 등이 모두 여기에 해당됩니다. 정부는 이 재산들을 그냥 두지 않고 연 4%의 이자가 발생하는 가상의 금융상품이라고 가정하고 월소득으로 바꿔버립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반드시 알아야 할 숨겨진 변수들이 있습니다. 바로 무료 임차 소득과 자녀 지원금, 그리고 명예 문제입니다. 이 세 가지는 많은 분들이 전혀 예상치 못했다가 뒤통수를 맞는 가장 억울한 탈락 사유가 되기도 합니다. 첫 번째 숨겨진 변수는 무료 임차 소득입니다. 시가 표준액 6억 원 이상의 자녀 소유주택에 무상으로 거주하시는 부모님께만 해당되는데, 해당 주택의 시가 표준액에 연 0.78%를 곱하여 계산된 금액을 월 소득으로 환산합니다. 예를 들어 시가 10억 원의 자녀 소유 아파트에 무상으로 거주하신다면 연 0.78%를 곱한 780만 원을 12개월로 나눈 약 65만 원이 매달 소득으로 잡히는 겁니다. 자녀가 성공해서 좋은 집에 부모님을 모셨을 뿐인데 그 효심이 오히려 기초연금을 막는 벽이 되어버리는 정말 기가 막힌 상황이 벌어질 수 있는 겁니다. 두 번째 변수는 자녀 지원금입니다. 자녀들이 부모님께 매달 보내드리는 용돈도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정기적으로 그리고 사회 통념상 인정되는 수준 이상의 큰 금액을 지원받는 경우에는 사적 이전 소득으로 분류되어 소득인정액에 포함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앞서 잠시 언급했던 명예 문제입니다. 자동차뿐만 아니라 자녀나 친척의 부탁으로 잠시 내 이름으로 예금 통장을 만들어 주거나 주식 계좌를 빌려주는 경우 모든 금융 정보는 오직 명의자를 기준으로 집계되기 때문에 나도 모르는 재산이 잡혀 연금에서 탈락할 수 있습니다. 하늘이 무너져도 솟아날 구멍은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언제 그리고 어떻게 준비하느냐입니다. 기초연금 준비의 골든타임은 바로 만 65세가 되기 5년 전, 바로 50대 후반에서 60대 초반입니다. 지금부터 그 구체적인 준비 방법을 더욱 상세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금융재산은 미리미리 계획적으로 줄여나가야 합니다. 가장 대표적인 방법이 바로 증여입니다. 10년 동안 성인 자녀에게는 5천만 원까지 증여세 없이 재산을 넘겨줄 수 있습니다. 50대부터 장기적인 계획을 세우고 자녀의 결혼자금이나 학자금 명목으로 미리 증여를 해두는 것이 현명한 절세이자 가장 확실한 연금 준비 전략이 될 수 있습니다. 다만 배우자에게 증여한 재산은 증여 시점과 관계없이 증여받은 배우자의 재산에 포함되어 결국 부부의 총재산으로 합산됩니다. 즉, 부부간 증여는 재산 총액을 줄이는 효과는 없다는 점을 명확히 아셔야 오해를 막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잠자고 있는 보험 상품을 적극적으로 재구성해야 합니다.
20년, 30년 전에 가입해두고 잊고 있던 저축성 보험이나 연금보험의 해지환급금은 고스란히 금융재산으로 잡힙니다. 50대부터는 내가 가진 보험증권을 전부 꺼내놓고 옥석을 가리는 작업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해지해도 손해가 크지 않다면 과감히 정리해서 부채를 갚거나 연금 수령 방식을 일시금이 아닌 종신형으로 바꾸는 것도 아주 좋은 방법입니다. 세 번째, 부동산은 쪼개고 묶어서 활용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만약 부부가 집 한 채를 가지고 있다면 단독 명의보다는 공동 명의로 해두는 것이 재산 분산 효과가 있어 절대적으로 유리합니다. 또한 현재 살고 있는 집의 공시지가가 너무 높아 연금 수급이 아슬아슬하다면 자녀들과의 합의 하에 주택연금, 즉 역모기지론에 가입하는 것도 최고의 전략이 될 수 있습니다. 주택연금에 가입하면 해당 주택은 재산 산정에서 제외되기 때문에 소득인정액을 획기적으로 낮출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자동차 기준을 다시 한번 명확히 아셔야 합니다. 차량가액 4천만 원 이상인 고급 자동차는 10년이 지나도 재산으로 산정되지만 배기량 3000cc 이상이더라도 차량 연식이 10년 이상이면 고급차 기준에서 제외되어 일반 재산으로 계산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모든 것을 실천하기 위한 첫걸음으로 부부 합동 자산 점검표를 만들어 스스로 점검하는 습관을 들이는 것입니다. 노트 한 권을 펴고 한쪽에는 남편, 다른 한쪽에는 아내의 이름을 씁니다. 그리고 그 아래로 우리가 가진 모든 것을 정직하게 적어보는 겁니다. 배우자와 함께 머리를 맞대고 우리 가족의 재무 상태를 투명하게 공유하는 것이 모든 준비의 시작입니다. 오늘 영상 설명란에 제가 직접 만든 간단한 자산 점검표 양식을 올려둘 테니 꼭 내려받으셔서 배우자와 함께 작성해 보시길 바랍니다. 준비하는 사람은 받을 수 있고 안일하게 기다리는 사람은 놓치는 것이 바로 기초연금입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린 방법들을 50대부터 차근차근 실천해 나가신다면 억울하게 연금을 놓치는 일은 결코 없을 거라고 확신합니다. 오늘 기초연금의 복잡한 계산법부터 50대부터 시작해야 할 현명한 준비 방법까지 꼼꼼하게 살펴보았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 모든 정보가 단순히 돈 몇 푼을 더 받기 위한 기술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이것은 평생을 성실하게 살아온 우리가 마땅히 누려야 할 권리를 지키고 누구에게도 아쉬운 소리 하지 않는 품위 있는 노후를 보내기 위한 최소한의 지혜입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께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여기서 멈추지 마시고 주변의 소중한 분들께 이 정보를 꼭 나눠주시길 바랍니다. 배우자는 물론이고 40대에서 50대 자녀들에게도 미리 알려주어 함께 미래를 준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여러분의 작은 공유 하나가 한 가정의 든든한 노후를 만드는 첫걸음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채널이 앞으로도 여러분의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 드릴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힘을 보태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영상을 보시고 드는 생각이나 혹은 비슷한 경험이 있으시다면 주저하지 마시고 댓글로 남겨주십시오. 여러분의 소중한 응원과 경험담 하나하나가 모여 우리 모두에게 큰 위로와 용기가 됩니다. 다음 시간에는 더욱 중요하고 민감한 주제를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 바로 2025년 기초연금 개편 확정? 수급 조건 바뀐다는데 내 연금 괜찮을까? 라는 주제입니다. 정부의 개편안에 따라 우리의 연금이 어떻게 달라질 수 있는지, 지금부터 무엇을 대비해야 하는지 그 핵심을 짚어드릴 테니 다음 영상도 절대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긴 영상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고맙습니다.